안녕하세요. 굿로이어 이미숙 변호사입니다. 이혼소장을 받으면 너무 놀라고 당황스러운데요. 이혼소장 받으면 반드시 해야 할 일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굿로이어 이미숙 변호사입니다. 배우자의 이혼소장을 받으면 대부분 너무 놀라고 충격을 받으시는데요. 어떤 분은 충격으로 실의에 빠져서 아무것도 못하고 눈물만 흘리는 분도 있고요. 어떻게 나를 이렇게 죽일 놈, 쓰레기를 만들 수 있냐라고 하면서 격분하고 화를 주체 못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혼소장 받고 이렇게 넋놓고 가만히 있거나 화만 내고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오늘은 이혼소장 받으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배우자 이혼소장을 받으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은 바로 배우자와 이혼을 할지 말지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이혼을 할지 말지에 따라서 소송 전략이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우선 배우자가 왜 이혼소장까지 보냈는지, 이혼 사유로 무엇을 주장하는지 소장을 자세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배우자가 주장하는 이혼 사유가 이해가 되는지, 아직 배우자에 대한 애정이 있는지, 혼인을 유지할 실익이 있는지, 만약 이혼을 한다면 내 삶은 어떻게 될지, 아이들의 삶은 어떻게 될지, 이런 것들을 고민해 보셔야 하는데요. 이혼을 하지 않겠다라고 선택을 하는 경우에는 다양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배우자에 대한 애정이 남아있는 경우도 있고요. 배우자가 이혼 소송까지 한 데에 어느 정도 본인의 잘못이 있다고 인정하고 사과하고 더 노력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니면 아이가 어린 경우에는 이혼 가정에서 아이가 자라는 경우 받게 될 상처 때문일 수도 있고요. 자녀들이 다 큰 경우에는 아직 결혼을 안 한 경우에 혹시 자녀들의 결혼에 흠이 될까봐 자녀들 결혼할 때까지 이혼을 못하겠다고 생각하는 분도 있습니다. 또 이혼을 하고 싶지만 이혼하면 상대방에게 너무 많은 재산을 주어야 해서 너무 억울해서 이혼을 못하는 분도 있습니다. 반면 이혼을 하겠다라고 결정을 하는 분들은 이미 상대방에 대한 애정이 완전히 없거나 관계를 되돌릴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파탄된 경우, 또는 상대방이 유책 배우자이니 오히려 내가 위자료를 받고 재산 분할도 받아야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습니다. 요즘은 인터넷에 정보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요. 이혼소장을 받으면 유튜브, 블로그 등을 찾아보고 검색해서 정보를 얻는 분들도 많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인터넷에 관련 카페에 가입을 하고 비슷한 처지에 있는 분들의 글을 읽고 물어보고 정보를 얻고 의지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검색해보고 공부를 해보는 건 좋은데요. 그런데 인터넷에 나와 있는 정보가 다 맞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어떤 여성분은 남편 재산이 전부 혼인전 재산이라 인터넷을 찾아보니 특유재산은 재산 분할을 못 받는다고, 이혼해도 받을 게 없다고, 이혼 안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분은 나중에 반소를 하고 재산분할 청구를 해서 남편의 혼인 전 재산이 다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이 되었고 재산분할로 십팔억이나 받았습니다. 이분이 그때 인터넷만 찾아보고 재산분할 못 받는 줄 알고 이혼 안 한다고 끝까지 버텼거나 재산분할 청구를 안 하셨다면 십팔억 못 받았겠죠. 전문 변호사와 상담을 해서 이혼을 하지 않는 경우 어떻게 되는지, 이혼을 하는 경우 어떻게 되는지 정보를 얻고 내게 유리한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막상 이혼을 해야지, 하지 말아야지 결정을 했어도 변호사와 상담을 하고 나면 결정이 달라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가장 정확한 답을 얻고 싶으면 반드시 전문 변호사와 상담을 하시는 것이 좋고, 이왕 상담을 하신다면 변호사 한 명만 하지 마시고요. 여러 명을 만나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사안에 대해서 변호사들마다 견해가 다 다를 수도 있고요. 대응 방법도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중간에 변호사를 바꾸면 비용이 또 드니까 미리 여러 명을 상담받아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변호사 없이 혼자 나 홀로 소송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물론 변호사 비용이 매우 부담되지만 이혼 소송은 일 년 또는 그 이상 장기간 진행해야 할 수도 있어서 그때그때 절차마다 잘 대처를 해야 하기 때문에 혼자 소송을 진행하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혼자 소송을 하셨다가 이길 수 있는 사건을 지고 와서 이심 소송을 의뢰하시는 분들을 종종 보는데요. 변호사 입장에서는 정말 안타깝습니다. 한 번 진 사건을 이심에서 뒤집는 건 너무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러니 되도록이면 변호사를 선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혼소장 받고 이혼할지 말지 결정을 하시고 내게 맞는 변호사도 선임하셨다면 이제 답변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우선 이혼을 하지 않겠다라고 결정을 한 경우 배우자의 마음을 되돌리기 위해 노력을 하셔야 하고요. 답변서 내용도 배우자를 비난하기보다는 사과와 진심을 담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부 상담을 받게 해달라고 주장하시면 좋고요. 최종적으로는 배우자가 소취하를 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것을 목표로 하셔야 합니다. 법원에서는 소송 중에 혼인을 유지하거나 배우자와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도 봅니다. 간혹 이혼을 안 하겠다고 생각하고 무대응으로 일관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무대응은 아주 나쁜 전략입니다. 왜냐하면 아무 대응을 하지 않으면 판사는 상대방의 일방적인 주장과 증거만으로 판결을 하거든요. 법원에서는 그 사람이 혼인을 유지하기 위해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아주 불리해집니다. 이혼을 안 하고 싶은 분일수록 적극적으로 소송에 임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이혼을 하겠다라고 결정을 하면 반소장을 제출해야 합니다. 유책사유는 오히려 내가 아니라 상대방에게 있다. 그래서 오히려 내가 위자료를 받아야겠다.
재산 분할도 받아야겠다. 이런 내용으로 반소장을 제출하는 것인데요. 재산이 상대방 명의로 되어 있으면 가압류도 하셔야 합니다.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 양육비를 못 받고 있으면 양육비를 사전 처분으로 받게 해달라고 신청을 하셔야 하고요. 자녀를 못 만나고 있으면 면접교섭을 사전 처분으로 신청해야 합니다. 이렇게 이혼을 할지 말지에 따라서 대응 방법이 완전히 달라지고 소송 진행 방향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은 이혼소장 받으면 반드시 해야 하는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굿로이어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